안녕하십니까? 전남대 국문과에서 강의를 하고 있는 문학평론가 김영삼입니다. 저는 오늘 전사로서의 김남주와 혁명의 무기로서의 시라는 주제로 김남주 시인의 삶과 생애 그리고 작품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어, 김남주 시인 하면 저에게 떠오르는 한 장면이 있습니다. 그 장면을 먼저 여러분과 공유하는 걸로 이야기를 시작해 보죠. 때는 천구백팔십팔 년 십이월 이십일일 전주 교도소에서 형집행정지로 어, 나오던 당시 김남주 시인의 인터뷰, 인터뷰입니다. 어, 기분이 어떠냐라는 기자의 질문에 김남주 시인의 첫 육성은 이러했습니다. 형질의 굴 속에서 겨우 빠져나온 기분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앞으로의 계획을 묻는 질문에 대해서 김남주 시인은 계급사회에 있어서 시인은 해방전사와 동의어입니다. 착취와 억압이 있는 곳에 시인은 함께 있어야 하고 저 또한 있을 생각입니다. 라는 것이 김남주 시인의 일성이었습니다. 이 말에서 알 수 있듯이 김남주 시인의 삶은 혁명 그 자체였고 김남주 시인의 시는 혁명의 무기로서 사회에 발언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김남주 시인의 묘비명은 이렇게 쓰여져 있어요. 온몸을 불태워 나라와 민족을 사랑한 시인의 영혼, 여기에 잠들다. 이것이 김남주 시인의 묘비명입니다. 그의 삶과 그의 시를 압축한 어, 글귀라고 할 수 있겠죠. 어, 이 김남주 시인의 어, 시 중에서 자유라는 시를 같이 읽어보면서 그의 시와 삶이 어떠했는지를 잠깐 먼저 들여다보겠습니다. 자유. 만인을 위해 내가 일할 때 나는 자유. 땀 흘려 함께 일하지 않고서야 어찌 나는 자유이다 라고 말할 수 있으랴. 만인을 위해 내가 싸울 때 나는 자유. 피 흘려 함께 싸우지 않고서야 어찌 나는 자유이다 라고 말할 수 있으랴. 만인을 위해 내가 몸부림칠 때 나는 자유. 피와 땀과 눈물을 함께 나눠 흘리지 않고서야 어찌 나는 자유이다 라고 말할 수 있으랴. 사람들은 맨날 겉으로는 자유여, 형제여, 동포여 외쳐대면서도 안으로는 제 입속만 차리고들 있으니 도대체 무엇을 할 수 있단 말인가? 도대체 무엇을 할 수 있단 말인가? 제 자신을 속이고서. 이 김남주 시인의 자유라는 시를 읽어보면 실천이 담보되었을 때 진정한 자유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삶을 근거로 시인은 모든 이들에게 말로만 하는 자유, 제 자신을 속이는 자유가 얼마나 허상인 것인지를 이 시를 통해서 폭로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음, 그런데 이 김남주 시인의 시가 많은 사람들에게 읽히고 회자되었던 건 이러한 혁명의 무기로서의 어, 시적 언어의 특징도 있지만 더 중요한 것은 촌철살인의 직접성, 즉 어, 아주 단순한 언어로서 문제의 핵심을 파고드는 김남주 시인의 시적 특징에 있다고 보여집니다. 어, 단순 명쾌한 상징성을 김남주 시인의 시들은 많이 보여주고 있는데, 제가 몇 개의 작품들을 좀 가지고 왔는데 아주 짧으니까 한번 들어보실까요? 제목은 종과 주인입니다. 낫 놓고 기역자도 모른다고 주인이 종을 깔보자 종이 주인의 목을 베어버리더라. 바로 그 낫으로. 이 종과 주인이라는 작품은 어, 허위의 장막을 뚫어버리는 촌철살인의 칼과도 같습니다. 종으로 상징되는 민중의 분노와 계급 사이의 대립을 직설적 언어로 적나라하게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음, 하나의 시를 더 들어볼까요? 제목은 삼팔선입니다. 미군이 있으면 삼팔선이 든든하지요. 삼팔선이 든든하면 부자들 배가 든든하고요. 미군이 없으면 삼팔선이 터지나요? 삼팔선이 터지면 부자들 배도 터지고요. 여기까지입니다. 아주 짧죠? 아주 짧지만 이 시는 미국의 제국주의적 음모와 거기에 부역했던 군부독재의 반공 이데올로기가 한국 사회의 근본적인 모순임을 아주 단순한 언어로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부역하는 매판 자본가로서 부자를 형상화하면서 이런 정치적 구조가 결국에는 가진 자와 못 가진 자의 불평등한 사회 구조를 구조화시키고 고착화시킨다는 것을 드러내고 있죠. 음, 어, 이러한 김남주 시인의 상징적인 언어가 아마도 김남주 시인을 기억하는 많은 이들의 머릿속에 남겨져 있는 그의 언어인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김남주 시인이 전주교도소에서 출감하던 당시, 그리고 김남주 시인의 상징적 언어를 먼저 잠깐 살펴보았는데, 어, 이제 김남주 시인이 어떠한 삶을 살았는지, 그리고 그의 삶에서 어떠한 어, 작품들이 나왔는지를 간단하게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김남주 시인은 천구백사십육 년 전남 혜산 삼산면 봉학리라고 하는 시골 마을에서 태어납니다. 어, 해남중학교까지 어, 고향에서 졸업을 하고 육십사 년 광주일고에 입학을 하게 되는데요. 어, 이 학년 때 어, 김남주 시인은 자퇴를 하게 됩니다. 어, 근데 학적부에 기록된 어, 사유는 납부금 미납으로 제적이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아마 가난했던 농부의, 어, 농부를 아버지로 두었던 김남주 시인의 어떤 고달픈 삶이 드러나는 것 같은데, 이후 김남주 시인은 검정고시를 통해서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천구백육십구 년에 전남대 영문과에 입학하게 됩니다. 어, 재학 시절에 김남주 시인은 삼선개헌과 유신헌법을 반대하는 최초의 유신반대신문 함성을 제작을 하게 되고, 이듬해 제호를 고발로 개칭하면서 또, 어, 유신반대에 대한 신문을 발간하게 되죠. 이것 때문에 김남주 시인은 천구백칠십삼 년 국가보안법 혐의로 첫 번째 투옥이 됩니다. 팔 개월간 복역한 후에 다시 전남 해남으로 내려간 김남주 시인은 그곳에서, 어, 민중문화연구소 또는 서점 카프카와 같은, 어, 서점을 여는 활동을 하면서 민주주의 운동을, 어, 이어가게 되는데요. 이 첫 번째 투옥 시기에 쓰였던 이 김남주 시인의 작품으로 가장 많이 알려진 것이 이가을의 나는과 진운가라는 작품이 있습니다. 어, 이 작품에는 갇힌 자의 자유에 대한 그리움과 그리고 그것을 표현한 서정성이 상당히 압권인 작품인데요. 어, 이가을의 나는의 일부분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가을에 나는 푸른 옷의 수인이다. 오라에 묶여 손목이 사슬에 묶여 또 다른 곳으로 끌려가는. 어디로 가는 것일까 이번에는? 전주옥일까? 대구옥일까? 아니면 대전옥일까? 아, 내리고 싶다. 여기서 차에서 내려 따가운 햇살 등에 받으며 저만큼 고추를 따고 있는 어머니의 밭으로 가고 싶다. 아, 내리고 싶다. 여기서 차에서 내려 숫돌에 낫을 갈아 벼를 베는 아버지의 논으로 가고 싶다. 아, 내리고 싶다. 여기서 차에서 내려 아이들이 염소에게 뿔싸움을 시키고 있는 저 방죽가로 가고 싶다. 가서 나도 그들과 함께 일하고 놀고 싶다. 이 허리, 이 손목에서 사슬 풀고 오라 풀고 발목이 쉬도록 들길을 걷고 싶다. 하늘 향해 두 팔 벌리고 논둑길 밭둑길 내달리고 싶다. 그러나 나를 태운 압송차는 멈춰주질 않는다. 내를 끼고 강을 건너 땅거미가 내리는 산기슭을 달린다. 강 건너 마을에는 저녁밥을 짓고, 짓고 있는가 연기가 하얗게 피어오르고 이 가을에 나는 푸른 옷의 수인이다. 이 가을에 나는 푸른 옷의 수인이다. 이 가을에 나는의 일부분을 읽어보았습니다. 그리운 대상으로 드러나는 모습들이 보면 대부분 고향의 모습들입니다. 어머니와 아버지가 농사를 짓고 있는 모습, 그리고 유년을 지냈던 고향에서 친구들과 동네의 선후배들과 함께 놀았던 그러한 풍경이 김남주 그리움의 원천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김남주 시인은 투옥 이후에 창작과 비평에 처음으로 작품을 발표하면서 작품 활동을 시작하는데요. 어, 거기에 발표된 작품에 진혼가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이 진혼가라는 작품에는 총구 앞에서 그리고 그러한 극단적 공포 앞에서 무참하게 굴복하고 말았던 자신을 통렬하게 반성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이 부분이 나중에 김남주 시인의 작품을 어떤 식으로 이끌어가는지를 잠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진혼가의 일부분은 이러합니다. 총구가 내 머리숲을 헤치는 순간 나의 신념은 혀가 되었다. 허공에서 허공에서 헐떡거렸다. 똥개가 되라면 기꺼이 똥개가 되어 당신의 똥구멍이라도 싹싹 핥아주겠노라. 혓바닥을 내밀었다. 나의 신념, 나의 싸움은 미궁이 되어 심연으로 떨어졌다. 삽살개가 되라면 기꺼이 삽살개가 되어 당신의 발가락이라도 핥아주겠노라. 진혼가의 앞구절입니다. 총구에 의해서 자신의 영혼이 파괴된 그 순간을 기록하고 또 그 순간에 자신을 자학함으로써 어설펐던 자신의 투쟁, 설익은 전략으로 싸움에 임했던 생활인 김남주라고 하는 자신을 스스로 살해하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목이 진혼가인 것이죠. 반면 이 시의 후반부를 보면 이제 혁명 전사로서의 새로운 삶을 살겠다라는 어, 선언으로서의 성격 또한 지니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작품은 하나의 죽음과 하나의 삶이 동시에 기록되어 있는 것이죠. 피해 교훈을 통해서 스스로 반격을 하기 위한 하나의 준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부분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참기로 했다. 어설픈 나의 신념, 서투른 나의 싸움은 참기로 했다. 신념이 피를 담고 싸움이 불을 담고 자유가 피같은 불같은 꽃을 담고 있다는 것을 알 때까지는 온몸으로 온몸으로 죽음을 포용할 수 있을 때까지는 칼자루를 잡는 행복으로 자유를 잡을 수 있을 때까지는 참기로 했다. 어설픈 나의 신념, 서투른 나의 싸움, 신념아, 싸움아, 너는 참아라. 신념이 바위의 얼굴을 닮을 때까지는, 싸움이 철의 무기로 달구어질 때까지는. 이 부분에서 김남주 시인은 어설픈 자신의 투쟁을 반성하면서 이제는 참겠다라고 얘기합니다. 그것이 앞부분에서 나는 그들의 똥구멍이라도 핥아주겠다, 그들의 삽살개라도 될 수 있다라는 자기 반성으로 드러납니다. 그러나 이것은 지속되는 것이 아니라 언제까지나 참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신념이 바위가 될 때까지, 철이 될 때까지 이제 나의 투쟁 방향을 모색해 보겠다는 새로운 시작의 표현입니다.
이후에 쓰여진 김남주 시인의 한 구절을 보면 이러합니다. 제목은 마지막 인사인데요. 그 중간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역사의 변혁에서 최고의 덕목은 열정이네. 그러나 그것만으로 다 된 것은 아니네. 지혜가 있어야 하네. 지혜와 열정의 통일, 이것이 승리의 별자리를 점주해준다네. 한마디 더 하고 싶네. 적을 공격하기에 앞서 반격을 예상하고 그에 대한 만반의 준비가 되어 있지 않으면 공격을 삼가게 패배에서 맛본 피의 교훈이네. 이 부분은 남민전 사건 이후 투옥된 당시 쓰여진 작품입니다. 과거에 어설펐던 자신의 투쟁 전략을 반성하고 여기에서는 친구에게 말을 하는 어조로서 역사의 투쟁은 반격을 예상하고 만반의 준비가 되어야 한다는 피해 교훈을 말하고 있습니다. 음, 이상의 지금까지 살펴본 이 투옥 이전에, 남민전 사건으로 투옥되기 이전에 김남주 시인들의 옥중시들을 보았을 때 어, 자신의 삶을, 자신의 투쟁의 전략을 반성하면서 어, 반성하는 모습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투옥 이후에, 그러니까 어, 천구백칠십구 년 소위 남조선 민족해방전선 사건으로 서울에서 검거되고 어, 이때 팔십 명의 동지들과 함께 체포 구속되는데요. 어, 대법원까지 가지만 징역 십오 년을 확정받고 광주교도소로 수감되게 됩니다. 어, 이후 그러니까 김남주 시인은 천구백팔십 년 오일팔을 어, 광주교도소로 오기 전에 감옥에서 듣게 된 것이죠. 어, 팔십육 년 전주교도소로 이감되기 전까지 김남주 시인은 교도소라는 갇힌 공간에서, 하지만 어, 많은 어, 언론과 그 다음에 자신을 찾아오는 지인들로부터 통해 들었던 광주의 참상을 듣게 되고 갇혔지만 갇히지 않는 자로서의 목소리들을 내게 됩니다. 이때 김남주 시인은, 김남주 시인에게는 펜과 종이가 허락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김남주 시인은 어, 우유곽을 벗긴 은박지 그리고 화장지의 겉, 어, 포장지 여기에다가 시를 써서 어, 자신의 동지들과 친구, 동지들이나 친구들에게 시를 전달해 주었다고 하는데요. 어, 김남주 시인이 어, 이러한 이 아주 오랫동안 옥고를 겪을 수, 아니, 이겨낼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는 이러한 자신, 시를 통해서 자신의 정신을 끊임없이 가다듬었다라는 점도 있지만 또 하나 박광숙 여사와의 사랑 이야기도 있습니다. 어, 조금 이따 시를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고요. 팔십구 년에, 어, 팔십팔 년에 김남주 시인은 형집행정지로 출감되게 되고 팔십구 년에 자신을 옥바라지했던 박광숙 여사와 광주 문빈정사에서 결혼을 하게 됩니다.
이후 출감 이후에 김남주 시인은 작품 활동과 민주주의 활동을 이어가게 되다가 어, 천구백구십삼 년 십일월 달에 췌장암 선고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천구백구십사 년 이월 십삼일 두 시 삼십 분에 사망하게 됩니다. 어, 그가 사망하기 직전까지 어, 아직 어린 음, 아들이었던 아들을 남겨둔다라는 이러한 심적 괴로움과 육체적 고통 때문에 아주 많이 힘들어했다고 하는데요. 어, 김남주 시인의 아들 이름이 토일입니다. 어, 성까지 함께 부르면 어, 김토일, 즉 금토일이 되겠죠. 어, 노동자들이 어, 최소한 금토일이라고 하는 정도의 시간은 어, 자신의 삶을 위해서 어, 휴식을 취해야 된다라는 그런 노동자의 삶을 생각한 이름이었다고 보여집니다. <clears throat> 투옥 당시 박광숙 여사를 생각하면서 쓰여졌던 작품이 있는데요. 어, 투쟁으로서의 시는 아니지만 김남주 시인의 서정성과 어, 사랑을 엿볼 수 있는 부분이라서 잠깐만 읽어보고 가겠습니다. 제목은 철창에 기대어입니다. 잡아보라고 손목 한번 주지 않던 사람이 그 손으로 편지를 써서 보냈다고. 옥바라지를 해주고 싶어요. 허락해 주세요. 이리 꼬시고 저리 꼬시고 별의별 수작을 다해도 입술 한번 주지 않던 사람이 그 입으로 속삭였다오. 면회장에 와서 기다리겠어요. 건강을 소홀히 하지 마세요. 십오 년 징역살이를 다 하고 나면 내 나이에 마흔아홉 살. 이런 사람 기다려 무엇에 쓰겠다는 것일까? 오 년 살고 벌써 반백이 다 된 머리를 철창에 기대고 사내는 후회하고 있다오. 어쩌자고 여자 부탁 선뜻 받아들였던고. 그러니까 박광숙 여사와 김남주 시인은 어, 칠십구 년 남민전 사건으로 체포될 때 같이 있었던 동지라고 합니다. 물론 그 이전까지 연인 관계는 아니었고요. 그런데 박광숙 여사가 김남주 시인의 어, 시와 어, 삶을 보고 김남주 시인의 옥바라지를 하겠다는 요청을 했고 그때부터 사랑을 키워나갔던 것 같습니다. 짧은 시간에 다 이야기하지 못하겠으나 오백 편에 이르는 김남주 시인의 시 중에서 어, 투옥 당시에 쓰였던 옥중시 중에 박광숙 여사에 대한 애틋한 사랑과 그리움을 표현한 작품이 아주 많았는데 그것이 아마도 그가 아주 긴 옥중 생활을 이겨낼 수 있었던 하나의 힘이, 힘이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이상에 살펴본 김남주 시인의 몇 개의 작품들이 있는데 이를 통해서 김남주 시인의 문학적 특징을 몇 가지로 이야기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김남주에게 문학은 무엇보다 혁명의 무기였다는 점입니다. 시는 혁명과 사회 변화를 위한 세계인식과 실천행동의 최전선에 있는 언어들의 집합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어, 천구백칠십 년대와 팔십 년대 대한민국은 그에게 계급사회가 끊임없이 반복되는 모순의 연속이었고, 시인은 그런 세계의 진실을 꼿꼿한 두 눈으로 목도하고 진술하고 증언하고 투쟁하고 희생했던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니 김남주에게 시는 혁명의 무기로 사용되는 하나의 전투수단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김남주 시인의 특징은 아주 유물론적이고 계급론적인 관점이 철저하게 유지되고 있다는 것인데요. 그의 시의 성취도와 진정성은 그 자신이 가지고 있었던 계급론적 관점이 관점의 철저성과 정확하게 비례하고 있습니다. 그를 설명하는 단어로 등장하는 단어들을 한번 떠올려 보자면 유물론, 계급, 혁명, 전사와 같은 용어들입니다. 이 용어들에 담긴 세계관을 잠깐 들여다볼까요? 김남주 시인은 어느 가난한 농부의 아들이었습니다. 아버지는 노동을 일생 동안 쉰 적이 없었고 어머니는 기역자도 모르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한 번도 노동을 쉰 적이 없었고 허투루 삶을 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가난했습니다. 김남주가 본 유년은, 김남주가 유년에 보았던 고향의 모습들은 모두 다 가난의 모습이었고 어, 굴종과 억압을 당하는 피지배계급의 모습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때문에 그가 마르크스주의적 세계관에 동의할 수밖에 없는 사회 구조였다고 할 수 있죠. 마르크스는 세계의 역사는 지배계급과 피지배계급 사이의 끊임없는 투쟁의 연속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서양을 놓고 보면 중세의 지배계급은 영주 또는 부르주아였을 것입니다. 그리고 피지배계급은 영주 아래 농노 그리고 부르주아의 반대편에 있는 프롤레타리아였겠죠. 김남주 시인의 의미로 번역해보자면 그에게 지배계급은 지주였고 피지배계급은 소작인이었습니다. 도시로 나와 사회를 접하면서 그가 바라본 지배계급은 바로 자본가들이었고 피지배계급은 노동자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자본이 지배계급을 형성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로 김남주 시인은 제국주의를 보게 되고 그 반대편 형상으로서 제삼 세계 국가의 민중들이 바로 피지배계급으로 등장하게 됩니다. 즉, 김남주 시인의 등장하는 유물론적 세계관, 계급주의적 세계관은 그의 삶의 뿌리를 두고 있고 그가 직접 목도하고 경험했던 대한민국의 현실 속에서 나왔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것이 모두 갖추어져 있다고 해서 시가 뜨거워지는 것은 아닙니다. 김남주의 시는 이런 이론적 토대를 넘어서는 정서적 울림, 팽팽한 긴장감, 의문부호를 달 수 없는 진정성이 있습니다. 다시 말해 그의 시가 우리의 가슴을 뜨겁게 하는 이유는 그의 시가 정동의 리듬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반복이라는 형식적 특징이 김남주 시에 아주 많이 등장을 하죠. 이 반복이라는 형식적 특징은 민중들이 느끼는 울분을 극대화하는 효과를 생산합니다. 또한 어렵지 않은 일상적 언어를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 이러한 형식적 특징은 현실과 세계 사이에 존재하는 간극을 해체시켜 버림으로써 그가 시에서 표현하고 있는 현실이 바로 우리의 현실이라는 것을 알게 합니다. 무엇보다 그의 시가 갖춘 힘은 바로 삶이라는 형식에서 나오는 진정성입니다. 삶이 보여주는 힘, 삶이 말하는 힘, 실천과 행동이 뒷받침되었던 그의 삶이 그의 시를 떠받치는 가장 강력한 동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문학의 미학적 판단으로 김남주의 시를 말하기는 힘듭니다. 문학의 미학성, 예술성이 김남주의 작품 앞에서 무력화되는 이유는 그의 시가 그의 삶으로서, 혁명 전사로서의 삶으로서 가지는 진정성에서 도출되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니 김남주 시인의 문학을 이야기할 때 그의 문학적 특징, 혁명의 무기로서의 언어, 계급론적이고 유물론적 세계관, 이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은 그 당시에 동시대를 살았던 사람들의 마음을 울렸던 그의 삶의 진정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그의 시집 나의 칼, 나의 피라는 제목이 우리의 가슴에 울림으로 다가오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것이겠죠. 남민전 사건으로 투옥되어서 광주교도소에 있을 당시 그는 사람들로부터 들었던 오일팔의 참상을 상상하고 관념화하고 추상화함으로써 학살이라는 작품을 써내게 됩니다. 아마 이 작품은 김남주 시인의 문학을 얘기할 때 가장 많이 회자되는 작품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작품이 아주 깁니다. 아주 길어서 모두 다 읽을 수는 없지만 일부분을 읽어보면서 그의 호흡과 그 호흡에서 느껴지는 울분과 그가 바라본 광주의 참상이 어떠했는지를 한번 간접적으로 경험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학살. 오월 어느 날이었다. 팔십 년 오월 어느 날이었다. 광주 팔십 년 오월 어느 날 밤이었다. 밤 열두 시 나는 보았다. 경찰이 전투경찰로 교체되는 것을. 밤 열두 시 나는 보았다. 전투경찰이 군인으로 교체되는 것을. 밤 열두 시 나는 보았다. 미국 민간인들이 도시를 빠져나가는 것을. 밤 열두 시 나는 보았다. 도시로 들어오는 모든 차량들이 차단되는 것을. 아, 얼마나 음산한 밤 열두 시였던가. 아, 얼마나 계획적인 밤 열두 시였던가. 오월 어느 날이었다. 천구백팔십 년 오월 어느 날이었다. 광주 천구백팔십 년 오월 어느 날 밤이었다. 밤 열두 시 나는 보았다. 총검으로 무장한 일단의 군인들을. 밤 열두 시 나는 보았다. 야만족의 침략과도 같은 일단의 군인들을. 밤 열두 시 나는 보았다. 야만족의 약탈과도 같은 일군의 군인들을. 밤 열두 시 나는 보았다. 악마의 화신과도 같은 일단의 군인들을. 아, 얼마나 무서운 밤 열두 시였던가. 아, 얼마나 노골적인 밤 열두 시였던가. 오월 어느 날이었다. 천구백팔십 년 오월 어느 날이었다. 광주 천구백팔십 년 오월 어느 날 밤이었다. 밤 열두 시 하늘은 핏빛의 붉은 천이었다. 밤 열두 시 거리는 한 집 건너 울지 않는 집이 없었고 무등산은 그 옷자락을 말아올려 얼굴을 가려버렸다. 밤 열두 시 영산강은 그 호흡을 멈추고 숨을 거둬버렸다. 아, 게르니카의 학살도 이렇게는 처참하지 않았으리. 아, 악마의 음모도 이렇게는 치밀하지 못했으리. 일부분을 생략하고 읽었지만 김남주 시에서 느껴지는 이 호흡, 울분의 호흡을 아마 충분히 느낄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이 시는 나의 칼 나의 피의 초판본에서, 그리고 조국은 하나다라는 작품집의 초판본에서는 학살 이라는 제목으로 수록되었습니다. 그러나 이천십사 년 창작과 비평에서 만든 김남주의 시 선집에서는 이것을 학살 일로 수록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천십사 년 이것을 정본으로 삼는다면, 어, 학살 일 번으로 지금 많이, 어, 이야기되고 있습니다. 시간이 많다면 좀 더 많은 시를 우리가 같이 이야기해보고 싶지만, 어, 마지막으로, 어, 강의를 마무리하면서 같이 읽어보고 싶은 작품이 하나가 있습니다. 이 노래는, 이 시는 노래로도 제작이 되어 있고, 어, 또 이 많은 사람들에게 회자되고 있기 때문에 또 김남주 시인이 우리에게 죽음을 앞두고 남겨둔 마지막 고언이라고 생각하고 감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제목은 함께 가자 우리 이 길을입니다.
함께 가자 우리 길을. 셋이라면 더욱 좋고 둘이라도 함께 가자. 앞서가며 나중에 오란 말일랑 하지 말자. 뒤에 남아 먼저 가란 말일랑 하지 말자. 둘이면 둘, 셋이면 셋, 어깨 동무하고 가자. 투쟁 속에 동지 모아 손을 맞잡고 가자. 열이면 열, 천이면 천, 생사를 같이 하자. 둘이라도 떨어져서 가지 말자. 가로질러 들판 산이라면 어기어차 넘어주고 사나운 파도 바다라면 어기어차 건너주자. 고개 넘어 마을에서 목마르면 쉬었다 가자. 내가 넘어지면 내가 와서 일으켜주고 내가 넘어지면 내가 와서 일으켜주고 산 넘고 물 건너 언젠가는 가야 할 길, 시련의 길, 하얀 길, 가로질러 들판 누군가는 이르러야 할 길, 해방의 길, 통일의 길, 가시밭길, 하얀 길, 가다 못 가면 쉬었다 가자. 아픈 다리 서로 기대며. 얼마 전에 전남대학교 인문대 일 호관에는 김남주 기념홀이 생겼습니다. 그가 돌아가신 지 이십오 년의 세월이 흘렀지만 역사는, 그리고 우리는 김남주 시인의 작품을 그의 삶과 그리고 그의 삶으로 기억함으로써 역사를 잊지 않는 우리의 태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이상으로 김남주 시인에 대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